풀점 증후군이 영 점 이삼 퍼센트거든요. 진짜 말도 안, 말도 안 되죠. 풀점프 하면 되는데. 내리자. 어우, 야. 어? 어하하! 와, 뭐야 이거? 다음. 됐다. 버려졌어. P 스위치를 이용을 해서 잠그고. 이게 맞나? 이게 맞나봐. 한 번 더? 한 번 더네? 간발 떨어져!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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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, 됐다. 아이고, 안 떨어져요, 안 떨어져. 뭐지? 아, 그래? 아, 여기구나. 이렇게 가라는 거구나. 자, 이, 이 짓을 해놓고 죽을 수도 있겠네요. 어! 시상해. 시상해. 상위 호환이라고요? 네, 그런 것 같아요. 살아. 어, 잠깐만. 오, 이렇게 가는 거구나. 뭐지, 이건? 거봐요. 아, 여기 왜 이렇게 멀어? 나한텐 너무 어려운데. 됐다.
됐다. 들고 가야지. 엥? 안 돼! 안 돼! 아, 맞다. 다시 내려올 수 있네. 어, 맞아, 맞아. 다시 내려올 수 있네. 성불했다. 변경이요? 저 미션 내용 자체는 변경이 안 될 거예요. 밥로스가 트위치 공식 채널이 있죠. 농담이 아니라 진짜 있어요. 밥로스 진짜 있어. 됐냐? 야, 밀지마! 아유, 됐다! 아, 글로벌 이모티콘이에요? 이게 뭐지? 아! 여기 연습문이다. 어, 맞아. 이 맵에 Easter egg 있었어. 지난번에 그거 내가 봤던 것 같아. 안녕하세요. 여기, 여기. 저기서 몇 번을 죽냐. 내가 반응을 빨리 못해서 그래. 됐다. 아, 이렇게 하면 되네. 뭐? 팔로우 감사합니다. 뭐하라고?
아, 이거. 야, 이거 버리면은, 어, 뭐야. 버리면은 위에서 뭐 내려오네? 알았어. 버려줍시다. 버려줍시다. 아유. 뭐 어떻게 되는데? <laughs> 들어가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배드. 나쁜 놈. 아, 이거 킹블링식 기준에? 킹, 킹블링식 기준에, 킹블링. 버섯을 먹어야 탈출할 수 있죠? 근데 버섯이 절대 안 오는 그런 거죠? 뽀나리. 진짜 열받다. 와, 됐다, 됐다, 됐다! 마지막까지 되게 신경 많이 쓰셨네. 원래 약점 공략이 좋은 거니까요. 맞아요, 맞아요. 비는 데를 차지해야 돼요, 비는 데. 이거 저분이 어제 익마칠에서 발견한 힐링맵인데 진짜 이, 이것 좀 할게요. 감바가 막 머리에 못 쓰고 다녀. 네, 머리에 못, 못 쓰고 다녀요. 저거 봐봐. <laughs> 네, 깼어요. 우리 땡감이. 우리 집 애완동물 삼고 싶어, 이 땡감이 이거. 저렇게 모자 쓰고 다니는 거 봐. 요, 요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휘용. 음. 오, 이거 봐봐. 오, 이거 봐봐. 모자를 참, 예, 많이 쓰고 다니죠. 이게 입마칠에 나왔대요. 놀랍게도. 오. 야, 이거 되게 높은데? 함정을 만나면 돌아오는 거를 잘 활용하면 맞아.
아, 내 맵도 만들어야 되는데. 봐봐, 이렇게 땡감바 향후 애들이 많다니까요. 봐봐, 감바 향후 애들이 많아. 아, 이거, 아, 제트해야지. 아. 저거를 왜 그냥 뛰려고 그랬지? 아, 진짜. 씨. 이게 팀잼프라고? 여기는 덩쿨 있네? 뭐, 뭐지? 이게 끝이야? 아, 하나 더 해야 되나? 이거 너무 빨리 깼는데? 영 점 오 점 같은데요, 이거?